성도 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만나의 아침입니다. 다 같이 기도로 이 아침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시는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매일 맞이하는 아침이지만 저에게는 언제나 하나님의 놀라우신 축복과 은혜로 이 날을 맞게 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기쁨의 귀한 아침, 하나님의 놀라우신 손길과 능력을 체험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저희가 사는 삶의 기본이 하나님의 말씀에 있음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저희들이 머리를 들어 오직 주님만을 바라보며 주께서 인도하시고 이끄시는 바를 따라 사는 주님의 귀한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히브리서를 통해서 우리 주님을 보게 하시고 알게 하시고 그분을 따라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히브리서 1장 4절로 14절까지 있는 말씀을 오늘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히브리서 1장 4절로 14절입니다. 저가 천사보다 얼만큼 뛰어남은 저희보다 더욱 아름다운 이름을 기업으로 얻으심이니 하나님께서는 어느 때에 천사 중 누구에게 내가 네 아들이라 오늘날 내가 너를 낳았다 하셨으며 또다시 나는 그에게 아버지가 되고 그는 내게 아들이 되리라 하셨느니요. 또 맏아들을 이끌어 세상에 다시 들어오게 하실 때에 하나님의 모든 천사가 저에게 경배할지어다 말씀하시며 또 천사들에 관하여는 그는 그의 천사들을 바람으로 그의 사역자들을 불꽃으로 삼으시느니라 하셨으되 아들에 관하여는 하나님이여 주의 보좌가 영영하며 주의 나라의 홀은 공평한 홀이니이다. 내가 의를 사랑하고 불법을 미워하였으니 그러므로 하나님 곧 너희 하나님이 즐거움의 기름을 내어주어 내 동류들보다 승하게 하셨도다 하였고, 또 주여 태초에 주께서 땅에 기초를 두셨으며 하늘도 주의 손으로 지으신 바라. 그것들은 멸망할 것이나 오직 주는 영존할 것이요 그것들은 다 옷과 같이 낡아지리니 의복처럼 갈아입을 것이요 그것들이 옷과 같이 변할 것이나 주는 여전하여 연대가 다함이 없으리라 하였으나 어느 때 천사 중 누구에게 내가 네 원수로 네 발등상 되게 하기까지 너는 내 우편에 앉았으라 하셨느니요. 모든 천사들은 부리는 영으로서 구원 얻을 후사들을 위하여 섬기라고 보내심이 아니뇨. 특별히 히브리서 1장 4절로 14절은 천사들보다 우월하신 그리스도에 대하여 표현하고 있습니다. 자, 특별히 4절부터 5절부터 이제 말씀을 좀 보면요. 이 본문의 말씀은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천사들보다 얼마나 뛰어난지에 대해서 증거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천사보다 뛰어나심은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더 아름다운 이름, 더 뛰어난 이름을 얻으시기 때문입니다. 시편 2편은 메시아에 대해 예언적으로 말하기를 내가 네 아들이요 오늘날 내가 너를 낳았다고 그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메시아를 내 아들이라고 부르신 것입니다. 또 하나님께서는 다윗에게 그 자손들 가운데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불릴 자가 있을 것을 예언하셨습니다. 물론 욥기 38장 7절의 천사들이 하나님의 아들들이라고 표현되어 있고 신약시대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성도들도 하나님의 아들들이라고 표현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부르는 것은 이런 것들과는 다른 독특한 의미가 있습니다. 그것은 그분이 신성을 가지시고 계신 분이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즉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본질과 속성들을 가지신 하나님이시라는 뜻이지요. 자, 6절에 보시면 또 맏아들을 이끌어 세상에 다시 들어오게 하실 때에 하나님의 모든 천사가 저에게 경배할지어다. 여기 맏아들이라는 원어는 첫 번째로 나신 자라는 뜻인데요. 골로새서 1장 15절에는 먼저 나신 자라고 번역되어 있습니다. 골로새서에서는 그 말이 모든 피조물들과 구별된 특별한 관계, 즉 아버지와의 영원적인 관계를 가리켰습니다. 이 말은 또한 예수께서 마리아가 낳은 맏아들이라는 뜻으로 사용되기도 했고, 또 예수 믿는 많은 형제들 가운데 맏아들이라는 뜻으로 사용되기도 했으나 이 본절에서는 모든 창조물보다 먼저 나신 자라는 뜻으로 사용되었다고 보는 것이 더 맞는 것입니다. 자, 맏아들을 이 세상에 이끌어 세상에 다시 들어오게 하신다라는 구절에서 다시라는 말이 들어오다라는 말에 관계되었는지 아니면 또다시라는 뜻으로 5절 중반에 또다시처럼 다시 성경 구절에 반복된 인용을 가리키는지는 명확하지는 않지만 이것이 후자의 뜻이라면 이 구절은 단순히 예수님의 탄생을 의미할 것이지만 그러나 전자라고 한다면 그것은 주님의 재림을 가리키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주께서 탄생하셨을 때 천사들이 그에게 경배했다는 구체적인 성경 기록은 없으나 그 밤에 많은 천군 천사들이 하나님을 찬송하였다는 기록은 있는데 그 천사들이 그때 아기 예수에게도 경배했을 것입니다. 또 주의 재림 때에는 모든 천사들이 더욱더 예수님을 찬송할 것입니다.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예수님께서는 지금 하늘에서 천군 천사들에게 찬송을 받고 계시지요. 천사들에게 경배를 받으시는 예수 그리스도는 천사들과 비교할 수 없는 존귀한 분이라는 사실을 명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7절에 또 천사들에 관하여는 그는 그의 천사들을 바람으로 그의 사역자들을 불꽃으로 삼으시느니라. 하나님의 창조세계 안에서는 천사들이 있습니다. 물론 그들 중 일부가 타락하여 사탄의 추종자들이 되죠. 그렇지만 타락하지 않은 많은 선한 천사들은 지금도 하나님을 위해 열심히 봉사하고 있습니다. 그룹이라는 천사가 있고 스랍이라는 천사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한 하나님을 경배하고 호위하는 그러한 사역들을 하고 있죠. 또 가브리엘로 표현된 이름은 하나님의 기쁜 소식을 전하고, 예, 물론 미가엘은 예수 그리스도 천사장, 이제 사탄을 대신하여 루시퍼를 대신하여 천사장의 역할을 하시는 예수님으로 표현되기도 합니다. 천사들은 지혜와 능력이 많습니다. 성경은 천사들이 소돔성의 사람들의 눈을 어둡게 한 일, 많은 불말과 불병거로 도단성을 둘러싸 선지자 엘리사를 보호한 일, 앗수르 군사 18만 5천 명을 하룻밤에 죽게 한 일 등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선한 천사는 죄가 없고 거룩함으로 죄악된 인간에게 부러움의 대상이 되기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러한 천사들이 하나님의 사역자들로서 바람과 불과 또한 이러한 것들을 사용하는 이들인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8절로 12절에 아들에 관하여는 하나님이여 주의 보좌가 영영하며 주의 나라의 홀은 공평한 홀이니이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데요. 하나님의 아들께서는 친히 하나님으로 불리십니다. 인용된 시편 45편은 메시아를 하나님으로 부르며 그분의 보좌는 영원하며 그분의 나라의 홀은 공의로운 홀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1장 1절과 요한일서 5장 20절, 디도서 2장 13절도 예수님을 하나님이라고 부릅니다. 9절에 주의 동료들은 다윗, 히스기야, 요시야와 같은 왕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본문을 말하기는 또 주여 태초에 주께서 땅에 기초를 두셨으며 하늘도 주의 손으로 지은 바라 그것들을 멸망할 것이나 오직 주는 영존할 것이요 그것들은 다 옷과 같이 낡아지리니 의복처럼 갈아입을 것이요 그것들이 옷과 같이 변할 것이나 주는 여전하여 연대가 다함이 없으리라 하였으나, 이 말은 시편 102편 25절로 26절을 인용한 말씀으로 히브리어 원문에는 없지만 헬라어 70인역에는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셨습니다. 피조세계는 다 쇠허해지고 낡아지지만 그분은 영존하십니다. 본문은 메시아께서 이 피조세계의 피조물이 아닌 신이심을, 신적 존재이심을 말하고 있는 것을 우리는 이 부분을 통해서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13절로 14절에 어느 때에 천사 중 너희에게 내가 내 원수로 네 발등상 되게 하기까지 너는 내 우편에 앉았으라 하셨느니요. 모든 천사들을 부리는 영으로서 구원 얻을 후사들을 위하여 섬기라고 보내심이 아니뇨. 모든 천사들은 하나님의 뜻하신 인간 구원의 일, 즉 천국을 기업으로 얻을 자들의 구원을 위해 봉사하는 영들입니다. 이에 비해 하나님의 아들께서는 내가 네 원수로 네 발등상 되게 하기까지 너는 내 우편에 앉으라는 말을 들으셨고, 그는 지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신 분. 아들 예수께서 하나님 오른편에 앉아 계시다는 것은 그가 하나님 아버지와 동등한 권세와 영광을 가지심을 나타냅니다. 그것은 아무 천사도 가지지 못한 권세와 영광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천사와 비교할 수 없이 뛰어나고 존귀한 분이시라는 사실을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께서는 천사들보다 뛰어나십니다. 그분은 하나님께서 낳으신 아들이라고 불리셨습니다. 모든 천사들은 그에게 경배를 드립니다. 천사들은 바람처럼 불꽃처럼 하나님의 일을 수종들게 하셨으나 하나님의 아들은 하나님으로 불리시고 영원한 보좌에 앉으셔서 공의로 통치하시는 왕으로 불리십니다. 온 세상은 하나님의 피조세계로서 다 낡아지고 쇠하여지지만 하나님은 영존하시며 불변하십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아들께서도 피조세계에 속하지 아니하는 그분은 영영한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그래서 그분은 찬송과 감사와 영광을 받으실 분이라는 사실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1장 4절로 14절에 있는 말씀을 통해서 엘렌 지 화이트는 예수님의 전능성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그 부분을 표현하고 있는데요. 이 말씀 속에는 주 예수의 전능성이 나타나 있다. 성경 학도들에게 그분은 세상의 창조주시요 합법적인 통치자로 소개된다. 히브리서 1장에는 천사들의 지위와 그리스도의 지위를 대조시키고 있다. 하나님께서 그리스도에 관한 말씀들을 하시면서 그 말씀들을 천사들에게 적용시켜서는 안 된다고 하셨다. 천사들은 구원 얻을 후사들을 섬기라고 보내신 것이라고 하셨다. 그러나 중보자이신 그리스도는 구속사업의 크신 사역자가 되신다. 성령은 이 세상에서 그리스도의 대표자이시며 탁월한 인간으로 하여금 승리자가 되도록 하기 위하여 위로부터 능력을 가져다주는 거룩한 목적을 수행하신다. 예수 그리스도와 언약을 맺은 사람들은 모두 다 하나님의 자녀로 입양된다. 그들은 거듭나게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정결케 되고 천사들을 파송하사 그들을 섬기게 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천사들과는 다른 분이시라는 사실을 명확하게 밝히고 있는 것입니다.
이 당시 이 히브리서가 히브리인들을 대상으로 기록된 말씀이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에 대한 그 정체성, 아이덴티티에 대해서 정확한 이해가 없는 사람들이었습니다. 메시아를 예수 그리스도로 결부시키는 일에 부족함을 가졌던 사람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이 그들이 그렇게 소망하고 기다리는 하나님이신 구원자라는 사실을 히브리서는 분명하게 서두에 밝히고 있는 것입니다. 전혀 인간과는 다른 존재인 영적 존재인 천사들보다 비교할 수 없을 만큼 뛰어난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분명하게 밝히고 있는 것입니다. 그로 인하여 그분이 어떤 사역을 우리를 위하여 하고 계시는지를 분명하게 보여주고자 하는 것이 히브리서 1장에서의 천사들과 비교해서 예수님을 표현했던 말씀의 의도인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우리가 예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를 다시 한번 묵상하면서 오늘도 천사들은 오히려 부리시면서 우리를 구원의 역사에서 돕도록 하시는, 천사들을 통해서 우리를 돕도록 하시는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는 귀한 경험들을 다시 한번 하시는 주님의 귀한 자녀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주님과 언제나 동행하시는 주님의 귀한 자녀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토록 저희를 위하여 구원의 섭리로 그 모든 것을 다 하시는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이신 주님을 바라보며 그분이 부리시는 천사들을 통해 저희들이 오늘도 모든 죄악의 도전 속에서 능히 승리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인생의 곤고함 속에 있는 주의 자녀들이 많이 있습니다. 아버지께서 함께 하셔서 그들을 평탄케 하시고 회복시켜 주시며, 또한 우리 모든 성도들이 더욱더 주님의 권능의 손길 속에서 오늘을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